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썬더버드에서 돈이 미치게 필요한 자 태균 역을 맡은 서현우.
돈이 든 자동차를 잃어버린 자 태민 역을 맡은 이명로.
돈은 중요하지 않은 자 미영 역을 맡은 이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썬더버드가 드디어 9월 21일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개봉을 이제 며칠 앞두니까 촬영했을 때가 새록새록 생각이 나는데요. 이명로 배우님은 스크린 데뷔작이잖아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사실 너무 떨리고 긴장되는데요. 얼떨떨하기도 하고 그냥 진짜 너무 떨리고 긴장돼요.
우리도 다 똑같이 떨려요. 그죠?
그러니까 서현우 배우님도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그 배우상까지 타시고
아, 네. 감개무량합니다. <laughs> 우리 모두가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썬더버드는 돈뭉치가 든 자동차 썬더버드를 찾기 위해서 저희 세 사람의 지독하게 꼬여버린 미친 하룻밤을 그린 현실 느와르 작품인데요.
네, 친구, 커플, 혼영족 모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9월 21일 수요일 썬더버드 개봉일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